실제로 이제 그 수술 후에 부작용 치료를 위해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깜짝깜짝 놀랄 때가 되게 많아요. 아, 이렇게 되게 쉽게 생각하고 지방흡입을 많은 의사들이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들거든요. 실제로 의사들이 지방흡입을 되게 간단한 수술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냥 환자들이 원하는 만큼 뽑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눈코처럼 이렇게 오픈된 시야도 아니고 피부에 덮여 있는 곳을 손의 감각만으로, 이게 눈 감고 수술한 거랑 똑같거든요. 감각만으로. 그걸로 이 모양을, 예쁜 허리를 만들고 예쁜 허벅지를 만들고 예쁜 팔 모양을 만든다? 일단은 미적 감각이 없으면 못한다고 봐야 돼요. 알아도 쉽지 않은데 모르면 못 만들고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안녕하세요. 더스키니의원 김진서원장입니다. 다이어트는 도저히 못하겠으니까 지방흡입 한 방으로 해결해 주세요. 최대한 많이 빼주세요. 지방흡입은 지방세포를 없애주니까 다시 요요 안 오는 거죠. 지방흡입을 상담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말씀하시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간절히 지방흡입을 원하시는 분이 상담 오시면 저도 간절하게 지방흡입을 하지 말라고 설득시킵니다. 살쪄서 살 빼러 비만 클리닉에 오셨는데 참 아이러니하죠? 지방흡입은 비만의 치료가 아니다. 사실 오늘 영상은 이 한 문장이면 끝납니다. 비만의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비만인 분들은 지방흡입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비만인 분들이 지방흡입이 식단과 운동을 대신해 줄 거라는 환상에 빠져 수술을 했을 때 어떤 부작용이 생기는지 부작용 사례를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지방흡입을 절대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대칭입니다. 우리 몸은 원래 비대칭이에요. 몸을 가운데 선을 그어서 좌우로 나누어 보면 좌우가 5대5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세히 봐야 보일 뿐 보통은 인지할 수 없는 수준인데요. 지방흡입 수술을 통해 그 격차가 조금만 벌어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눈에 확 띄게 되는 거죠. 수술하는 사람이 좌우 사이즈를 맞춰야 되는데 완벽할 수도 없고 실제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대칭은 지방흡입 재수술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두 번째는 울퉁불퉁한 모양입니다. 지방흡입은 수술 부위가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손의 감각만으로 지방을 뽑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평평하게 맞추는 것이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술을 하다 보면 많이 빠진 곳과 많이 빠지지 않은 곳에 격차가 생겨 울퉁불퉁한 모양이 생길 수밖에 없게 되죠. 심한 경우에는 재수술도 하는데요. 자칫 잘못 건드리면 그 굴곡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신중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유착입니다. 굉장히 흔한 부작용이고 개인적으로 최악의 부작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우리 몸의 지방은 피부와 근육 사이에 존재해서 쿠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자칫 욕심을 내서 조금만 이 지방을 많이 빼게 되면 중간층이 사라지면서 피부와 근육이 딱 달라붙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유착 현상입니다. 실제로 손으로 만져보면은 굉장히 지방이 없고 피부 껍데기만 남아있는 느낌이 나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방 흡입 후에 유착이 생겨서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되고 실제로 저희 병원에 찾아오셔서 유착 주사를 시술하게 되는데 많이 풀리고 좋아지긴 하지만 100%까지 돌아오는 경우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네 번째는 흉터입니다. 지방흡입을 할 때 지방을 뽑아낼 관이 들어가야 되는 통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피부를 절개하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어떻게 하면 흉터가 적게 남을까, 어디에 절개를 하면 비키니 같은 걸 입었을 때도 보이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팔은 겨드랑이 안쪽, 복부나 허벅지는 배꼽이나 팬티라인 안쪽인 음모나 골반 주름에 절개를 해야 됩니다. 대부분 모든 의사들이 알고 있지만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러 곳에 상처를 내죠. 왜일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부위의 구멍 몇 개만으로는 이곳저곳 지방을 모두 다 뺄 수 있는 기술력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력이 떨어질수록 흉터의 개수가 많아지고 흉터가 눈에 잘 띄는 곳에 존재하게 되는 거죠. 심한 흉터가 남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레이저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피부 처짐입니다. 다이어트를 해서 지방의 부피가 서서히 줄게 되면 그 지방을 덮고 있는 피부도 같이 수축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되는데, 지방흡입을 통해서 갑자기 지방이 사라지게 되면은 피부가 수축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훅 떨어지는 처짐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허벅지 지방 흡입을 할 때 허벅지의 사이즈를 과도하게 줄이게 되면 엉덩이가 훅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 원리는 보통 엉덩이를 허벅지가 이렇게 지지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 지지하고 있는 기둥이 줄게 되면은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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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이 엉덩이가 훅 하고 떨어지는 거죠. 한번 떨어진 탄력은 시간이 지나면 조금 돌아오긴 하지만 실제로 온전하게 완벽히 돌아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여섯 번째는 셀룰라이트입니다. 몸속에 셀룰라이트화된 딱딱한 지방과 정상적인 말랑말랑한 지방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지방 흡입을 통해 긴 캐뉼라로 이 지방을 뽑아낼 때 딱딱한 지방이 잘 빠져나갈까요? 말랑한 지방이 잘 빠져나갈까요? 당연히 말랑말랑한 지방이 잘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남아있는 지방 중에 딱딱한 셀룰라이트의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피부가 오돌토돌해지고 선이 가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생기게 된 셀룰라이트는 녹이려면 정말 여러 번의 주사 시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는 언밸런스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흡입을 해서 사이즈는 가늘어졌는데 전혀 몸이 예쁘지 않다는 거죠. 우리 몸은 어쨌든 하나잖아요. 몸매가 예쁘다는 거는 들어갈 때가 들어가고 나올 때가 나온 이런 몸의 밸런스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허벅지가 가늘어지고 싶어서 허벅지 지방흡입을 했는데 오히려 몸의 밸런스가 무너져서 더 안 예쁜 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했었죠. 예쁜 몸은 사이즈보다는 라인이 중요하다고. 자, 어떠세요 여러분? 큰맘 먹고 수술했는데 붓고 멍들고 아프고 불편하고 그래도 예뻐질 거라는 기대로 버텼는데 이런 부작용들이 생긴다면 너무 속상하시겠죠? 그래도 지방흡입 하시겠어요? 지방흡입은 비만의 치료가 절대 아닙니다. 즉, 운동과 식단 이런 것들을 대신할 수 없다는 거예요. 비만인 분들이 지방흡입을 했다고 해서 절대 날씬해지는 일은 없습니다. 수술하지 않은 곳에 또 살이 찌기 때문에 허벅지 다음엔 복부, 복부 다음엔 팔, 팔 다음엔 더 이상 수술할 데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근육에 살이 쪄서 체구가 커지고 내장 지방이 생겨 건강도 악화됩니다.
이렇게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시작해서 돌이킬 수 없는 악순환의 코스를 밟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만인 분들은 절대 지방흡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참 많이 고민하고 고민하고 찍게 된 영상인데요. 지방흡입을 고려 중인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더스키니의원의 김진서 원장이었습니다. 오늘도 더스키니와 함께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